안녕하세요. 충북본부장입니다. 오늘 4월 13일입니다. 오늘 우리 전 회원분과 그리고 함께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해주실 일은요. 쥐똥 자가키트 퇴출의 날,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그리고 교육청 보건 담당 부서에 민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채널A 보도 보았다. 보셨습니까? 고양이, 야생 고양이, 그리고 강아지 왔다 갔다 거리고 고춧가루에 막 맨손으로 뒤집고 다 보셨죠? 분노하셨죠, 여러분들도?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쥐똥 속에서 자가키트를 제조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 애들 검사시킨 거예요. 아시겠죠? 만지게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자, 특히 어린이집에 아이 보내는 부모님들은 꼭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한 결과도 바로 여기에 요 게시판, 공지 게시판에 보면 우리 대표님이 이렇게 4월 13일자로 올려놨는데요. 우리 댓글로다가 우리 서로 이렇게 민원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하실 곳은요, 어린이집, 그리고 유치원, 그리고 학교에 알려주시면 됩니다. 채널A 보셨어요? 못 보셔서 얼른 가서 보세요. 이걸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검사하고 있었고요. 뭐 식약처에 확인하겠다는 동 그러면 저희들이 식약처에 이미 몇 주 전부터 영상도 보내주고 했지만 부작위에서 식약처에서 조사를 안 해서 우리 학생 학부모 인권보호연대가 대표님이 어제 우리 회원님들, 총무님들과 함께 다 회원분들 나가셔서 인수위 앞에서 우리 식약처 고발했습니다. 부작위입니다. 행정부작위. 충북도교육청의 학생보건 담당장 팀장과 제가 통화를 했고요. 팀장이 하는 말이 학인연에서 보내준 자료 다 보고 지금 통화를 하고 있다. 무슨 내용인지 알고 있다. 영상 봤냐? 못 봤다. 내가 보내줄 방법이 없으니 본인이 찾아서 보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주 달라졌어요, 교육청이. 즉 본인들도 문제를 인식하기 시작한 겁니다. 학교에 전화해서 봤냐 보라고, 교감, 교장, 보건교사한테 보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카페 뭐 링크 보내주셔도 되고요. 이거 이제 막아야 됩니다. 오늘 하루 전국에서 온갖 우리가 가용수단을 다 동원해서요. 관공서와 학교와 모든 곳에 전화하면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충북본부장이었습니다.